아멘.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잘못 적었는데요. 네, 오 장 네, 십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본문, 본문 없습니다. 성경책 가지고. <laughs> 네, 자, 네. 자, 오 장 십일 절에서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어, 성경이 있으시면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아들이 있는 자에게는 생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아멘. 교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우리 구월부터 이번, 이번 주부터 우리 이번 학기에는 수요 기도회로 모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수요 기도회로 어, 열한 시에 잘 나오시면 되겠고요. 네. 그리고, 어, 어, 그 외에는 네, 주보를 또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우리가 구월 수요 기도회를 시작하는데요. 네. 어, 우리가 이전에는 독서 모임으로 네, 소요, 소요리 문답을 공부했다면 이번 학기부터는 기도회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독서가 되었든 기도가 되었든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하나님께서 신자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또 주님의 뜻을 찾아간다는 측면에서는 동일하니까요. 예, 기도회라는 형식으로 은혜의 시간을 계속해서 가져가시면 좋을 듯 합니다. 어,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기도는 내 뜻이 아닙니다. 입니다. 독서 모임 하다가 <laughs> 기도회 할래니 아니요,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유, 제가 독서 모임 할 때도 기, 말이 길어지면 이렇게 막 <laughs> 딴 생각 하셨잖아요. 근데 예, 저만 또 얘기를 하니까 네, 네, 제가 계속 눈을 쳐다보면서 네, 조심하세요, 원유수님. 제가, 제가 계속 쳐다보면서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 오늘은요, 우리가 기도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할 건데요. 네, 오늘 제목은 기도는 내 뜻이 아닙니다 인데요. 네, 기도란 무엇일까요? 네, 기도. 네.
너무 많이 배웠습니다. 너무 많이 배웠고 너무 잘 아는 내용인데요. 네. 기도는 예, 우리가 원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라고도 우리가 어디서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기도는 다른 사람의 어려움과 우리의 상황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사실은 근데 그 정도로 끝나지 않고 기도의 범위는 되게 넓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기도 하고 또 다양한 방식으로 다양한 어, 목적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모두가 기도가 맞기는 합니다. 우리가 지난달까지 우리가 소요리 문답에서 우리가 어, 살펴본다면 소요리 문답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도에 대해서 기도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우리의 원하는 것을 드리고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그의 은혜를 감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중점적으로 생각하셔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원함을 드리거나 또 우리의 죄를 고백하거나 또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자비에 감사하는 것, 그게 바로 기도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앞에서 우리가 얘기했던 기도가 무엇이냐라는 말 앞에는 항상 전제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단어를 붙이셔야 될 듯합니다. 이 짧은 문장에 아주 중요한 의미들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뜻이라는 부분, 이 전제 안에 원함, 죄고백, 감사 이렇게 세 가지를 이야기를 소요리 문답에서는 했습니다. 오늘부터는 우리가 개별적으로 하던 이 기도를 함께 모여서 합심 기도라는 방식으로 기도하게 될 텐데요. 기도의 전제가 있습니다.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은혜의 수단이라는 겁니다. 신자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법이 무엇이라고 했죠? 기억이 나세요? <laughs> 진노를 피하는 방법은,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방법은 믿음과 회개라고 했습니다. 한 사십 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소요리 문답에. 그런데 이 믿음과 회개는 어떻게 하는 걸까요? 아, 나 믿고 있어. 그러니까 진노를 피했어. 이런 게 아닐 거 아니에요? 회개도요. 아, 나, 나 돌이켰어. 그냥 이 정도로 끝나는 게 아닐 거 아니에요? 믿음과 회개의 가장 첫 번째 출발점은 기도인 거죠. 삶을 돌이키고 마음의 결단이 있는 것도 맞지만 가장 선행되는 외적인 형태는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다시는 그러지 않겠습니다. 아이고 내가 오늘부터 더 열심히 믿겠습니다. 이런 기도가 외적으로 드러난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기도하며 믿음을 세우고 기도하며 회개한다는 거죠. 또 반대로 진노를 피하는 거 말고 적극적으로 은혜를 받는 세 가지 수단이 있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말씀과 성례와 기도라고 우리가 배웠던 것을 기억하실 겁니다. 우리는 성경을 읽으면서 은혜를 받습니다. 또 성례인 세례와 성찬을 통해서 은혜를 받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를 통해 은혜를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는 은혜의 수단이면서 진노를 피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두 번째는 기도는, 기도는, 기도에 대해서 전제하셔야 될 것은 기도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전제가 선행되어야 합니다. 오늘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절 십오 절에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무엇이든지 구하면 들으심이라. 십오 절에서는요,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들으시는 줄 안즉 우리가 그에게 구한 그것을 얻은 줄을 또한 아느니라. 우리가 요한일서 오 장을 보시면서요, 기도에 대한 문구를 뽑아낼 때 십오 절만 보시면 안 됩니다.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하나님은 다 들어주신다. 그러면 내가 원하는 건 다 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그게 오해입니다. 십사 절에서 얘기하는 그의 뜻대로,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 내 뜻이 아니고 그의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우리의 간구는 모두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인지 원하지 않는 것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내가 오늘, 오늘 내가 직장에 취직을 해야 하는지, 아픈 사람을 병문안해야 하는지, 나에게 무례한 사람을 회피할 것인지, 싸울 것인지, 또 나는 신앙을 위해서 기도를 할 것인지, 성경을 읽을 것인지, 매 순간마다 우리가 무엇을 결정할 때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아내냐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아내는 방법은 한 가지뿐입니다. 성경입니다. 너무 많이 반복해서 우리가 너무 잘 아시겠지만 어, 소요리 문답에서는 예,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조금 다르게 설명합니다. 기억하시겠죠? 하나님의 뜻이 뭡니까? 그러면 복음 전파, 예수 생명 뭐 이렇게 생각했다면 교리에서는, 소요리 문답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복종하라고 처음 나타내신 규칙은 도덕법이다. 그리고 그 도덕법은 십계명으로 요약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십계명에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부모를 공경하는 일, 이웃을 섬기는 일, 거짓말하지 않고 속이지 않고 빼앗지 않고 비난하지 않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와 관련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십계명을 배제하죠. 그건 그거고, 그건 삶이고, 그건 적용이고, 우리는 기도를 하면 돼. 더 고상한 차원의 뭔가 다른 걸 기도해야 돼 라고 생각하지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도덕법에, 그리고 우리가 흔히 접하고 있는 십계명에 드러나고 있는 것이죠. 풍성한 삶의 기초에서는 이 일을 한 단어로 요약합니다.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것.
도덕법이라는 어려운 말 쓰지 말고 십계명이라는 뭔가 구태의연한 거 생각하지 하고 싶지 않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정의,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그것을 실천하는 것. 오늘 우리는 어떤 기도 제목을 가지고 나오셨습니까? 그것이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실천하는 하나님의 뜻에 부합하는 기도입니까? 아니면 그냥 나의 염원을 아뢰기 위해 나오신 겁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하시기를 소망하겠습니다. 나의 만족도 아니고 또 누군가에게 보여지기 위해서도 아니고 우리에게 기도의 시간으로 주어진 이 시간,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삶을 살기를 힘쓰는 우리 꿈터교회 성도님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에는 우리가 시선 함께 찬양하면서 오늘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